네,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각 F의 크기를 구하시오. 자, 가부터 볼게요. 자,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가 무슨 기호입니까? 합동이란 소리입니다. 자, 그래서 자, 우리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요. 자, 중요한 것은 우리 합동 기호를 나타낼 때 자, 완전히 포개어진다는 소리잖아. 자, 대응하는 각의 순서대로 순서대로 적으셔야 됩니다. 그 약속이죠. 자, 그럼 A가 여기 있으면 A하고 대응하는 각은 D니까 자, 여기에 자, D를 적어 주셔야 되겠죠. 자, 그럼 B하고 대응하는 것은 E입니다. 자, 얘하고 대응하는 거 여기가 E가 되고요. 자, 자연스럽게 여기가 F 되겠죠. 자, 요렇게 어, 둘은 합동이다. 완전히 포개어진다라는 거예요. 자, 에이비하고요. 자, 비씨의 길이가 같단다. 자, 에이비하고 자, 비씨의 길이가 같대요. 자, 좀 다른 것처럼 보여도 같다 생각하시면 되겠죠. 그럼 자연스럽게 요렇게도 길이가 다 어떨까요? 같겠죠? 자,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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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길이가 모두 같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. 자, 그럼 여러분, 자, 얘는 무슨 삼각형입니까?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? 자, 조금 그래도 좀 비슷하게 만들어 볼까요? 자, 이등변 삼각형이 자, 되도록 조금 수정 한번 해보죠. 자, 요렇게 한번 해봅시다. 자, 그러면 우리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알고 계시죠? 자, 두 밑각의 크기가 어떻습니까? 같죠? 자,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. 자, 합동이니까 이렇게 모두 같겠죠? 자, 다음입니다. 각 B는요, 각 B는 자, 요 녀석의 사분의 일이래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각이 같으니까 자, 요 아이는 요거의 사분의 일이라고 하면 되겠죠. 자, 따라서 자, 요 각을요. 자, 쌤이 어, X라고 해볼게요. 자, 그럼 여기도 뭐가 된다? X가 되고요. 자, 얘는 뭐가 됩니까? 자, 이 아이의 사분의 일이라고 했는데 요 아이가 얘입니다. 자, 그래서 X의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일 X가 되겠죠. 자, 그럼 우리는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라는 것을 알고 있으니까 자, x 더하기 자, x 더하기 사분의 일 엑스가 자, 백팔십이다. 이거를 풀어주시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얘는 자, 사분의 얼마입니까? 자, 얘가 이제 이엑스니까 사분의, 어, 사분의 팔 엑스가 되죠. 그럼 같이 계산해주면 사분의 구 엑스가 됩니다. 자, 이게 이제 백팔십이란 소리고요. 자, 그럼 양변에 구로 나누기 먼저 해보자. 자, 그럼 이십이죠. 자, 그리고 양변에 사를 곱해볼게요. 자, 그럼 따라서 자, x는 자, 사, 사 약분이 되고요. 자, 이십하고 사를 곱하면 팔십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. 팔십 도입니다. 여기에 팔십 도라는 거예요. 자, 각 F의 크기를 구하라 그랬어. F가 누굽니까? 자, 이 아이를 얘기하죠. 자, 즉 팔십 도가 정답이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답은 자, 각 B, 각 F, 각 F를 물었어요. 그죠? 자, 그게 팔십 도가 되겠습니다.